이십사만 육천칠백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티앤알바이오팹입니다. 티앤알바이오팹, 은, 는 동사는 세포 프린팅의 필수 재료라 할 수 있는 바이오잉크의 상용화를 완료하였고 삼 디 바이오 프린팅, 세포 프린팅 포함 시스템을 독자 개발함. 생분해성 인공지지체는 조직공학 기술을 이용하여 생물학적 조직의 형성 및 재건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며 두개악안면 재건과 교정 및 성형 두 개의 카테고리로 구분됨. 그 외에도 체외 실험용 삼 디 오가노이드, 장기 유사체 및 삼 디 세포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 중임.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삼 년 의공학기기 제조, 판매 및 연구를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이천십사 년 기술보증기금으로부터 벤처기업으로 확인받은 업체임. 대시 바이오 잉크를 활용한 새 차원 프린팅 기술을 바탕으로 생분해성 의료기기, 체외시험을 위한 장기 유사체, 바이오 삼 디 프린트 시스템 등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음. 대시 독자적 핵심 기술 확보로 다국적 화장품 및 제약, 의료기기 업체와의 협력 연구 계약 체결과 유통 계약 체결을 맺은 바 있으며 넓은 제품 포트폴리오 및 네트워크 보유 재무 대시 생분해성 인공지지체와 비접촉 체온계의 매출 확대, 반제품 부문 호조와 피씨엘 상품 매출 증가 등 전 부문의 고른 성장으로 전년 동기 대비 외형 성장 대시 원가율의 하락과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손실 폭은 전년 동기 대비 축소되었으나 대규모 유형자산 처분 손실 발생으로 순손실 확대 대시 돼지 혈관을 이용한 창상피복재와 무세포 동종진피 출시에 따른 신제품 매출 반영, 기존 제품의 고른 매출 성장을 바탕으로 외형 성장 및 수익 확보할 듯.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기준 장마감 티앤알바이오팹의 시가총액은 이천삼백팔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이백구십이 위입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백십구만 사천사백십팔 주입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고 추정 퍼은 엔 슬래시 에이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마이너스 사십이 점 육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퍼은 마이너스 사십칠 점 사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오백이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구백칠십팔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십이 점 칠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육백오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칠 점 이팔 배, 천오백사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육십구억 원, 마이너스 오십오억 원, 마이너스 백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육십삼억 원, 마이너스 오십육억 원, 마이너스 백십일억 원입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십칠 번지 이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백칠십일 점 일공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백오십오 점 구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십칠 점 삼공 더하기 일 점 육팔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팔십삼 점 육칠이며 전일 대비해서 팔 점 칠이 더하기 일 점 이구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만 천이백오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천오십 원보다 이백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천사백팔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종가는 만 천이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티앤알바이오팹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종가는 만 천이백오십 원이며 주가가 티앤알바이오팹의 이백사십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팔십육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티앤알바이오팹은 는 거래량 사만 사천육백삼십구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사백구십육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구천칠백삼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육천삼백팔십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천오백칠십육 주, 이북증권에서 사천오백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삼천삼십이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금융투자에서 만 이천육백구십이 주, 키움증권에서 육천육백팔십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천이백육십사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삼천구백십팔 주, 한국증권에서 삼천팔백팔십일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이만 천오십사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삼천백사십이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티앤알바이오팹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